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오늘 새벽 줌에서 전도학교 오픈 클래스가 있었습니다. 어, 전도 방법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첫 번째는 골든타임을 지켜라. 전도지 책자를 일주일 안에 소진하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양로원, 교회, 병원, 노인정에 갖다 놓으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조지 뮬러 기도에 신음 기도를 하라. 그 전도지 책자 구입을 위한 물질의 축복, 그 총알을 주십사는 그 기도를, 신음 기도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. 기존에 제가 했던 전도와 또 알고 있던 전도 방법과는 완전히 다른, 어, 전도 방법이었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께서는 전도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또 물어보셨습니다. 그때 저는 어제 저녁에 제 생각 속에 갑자기 교도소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 생각이 났었습니다. 제가 어, 왜 이 목사님이 생각이 났을까? 그 생각을 하고 잠이 들었는데 오늘 새벽 목사님께서 전도 방법을 물어보셨을 때 그 교도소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과 연결해서 이 전도지 책자를 흘려보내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친구 섬김과 함께 전도지 책자를 들고 불측, 불특정 다수에게 어, 전해야 되겠다는 어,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저가 목사님께 이렇게 전도 방법을 제 생각과는 다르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줌에서 나와서 그 교도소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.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천오백 권을 어, 보내도 된다고 그 사역 속에, 어, 교도소 사역 속에 흘려보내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저는 이 일을 보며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을 또 경험하며 어, 사람의 생각과는 다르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전도 방법을 오늘 목사님께 배웠고 또 전날 그 전도 방법을 사람이 생각나게 하시고 또 바꿔주시고 그렇게 함으로 그 전도 방법을 내 생각이 아닌 정말 목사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그렇게 전도지가 흘러가게 하심을 체험하며 아, 정말 신기하다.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놀랍다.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궁금한, 그리고 또 어, 신기하고 놀라운 하루였습니다. 저의 전도 방법과 성령님의 전도 방법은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. 주님, 기대됩니다. 감사합니다.